안녕하세요. 화순 문란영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풍경 좋고 외부 간섭 걱정 없는 세컨하우스 소개해드려 나와 있습니다. 화순읍에서 광주대에서 나주 혁신도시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화순군 도암면 우치리예요. 도암 장흥간 도로에서 삼백여 미터 들어오는 위치인데요. 차량 진입 편리한 이제 시멘트 포장 도로이고, 여기는 입구 바로 안쪽에 위치한 두 가구가 이 도로를 사용하고 있는 주-, 집이에요. 여기 안쪽에 위치한 주택인데요. 여기 위치는 도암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십 분 정도 거리이고요. 어, 도암에는 운주사가 유명하잖아요. 운주사에는 차량 한 칠 분 정도 거리에 아주 풍경 좋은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여기 안쪽으로 비가림막 설치해서 주차 공간을 마련해 놓으셨어요. 여기 주택의 특징은 여러 가지 나무와 꽃나무를 너무 예쁘게 심어놓고 관리가 아주 잘 된, 그야말로 집 안에만 있어도 눈 호강을 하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은 칠백구 제곱이에요. 어, 평수로 하시면 이백십사 평 정도 되고요. 주택은 서향 배치 주택이고 면적은 백일 제곱 정도 되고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팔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입니다. 이제 예쁜 아치형 이제 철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계단 타고 조금 올라가시면 이제 바로 잔디 마당 겸 정원입니다. 주택으로 가는 디딤석을 기준으로 양쪽에 잔디마당이 있고 여러 가지 예쁜 꽃나무와 나무들이 심어진 정원이 있는 주택입니다. 계단 옆에 은목소, 단풍나무 비슷한 나무도 있고요. 여러 가지 꽃나무도 있고 좀 값이 나가게 보이는 소나무도 많이 보여요. 초록이 가득한 산속 안에 여러 가지 알록달록한 꽃과 나무들이 잘 관리되어 있는 주택에서 있다 보면 새소리, 물소리 들으면서 힐링이 저절로 되는 주택입니다. 마당의 나무들이 전망을 가리는 그런 높이는 아니고요. 여기에 그네도 설치해서 사용하시고요. 이제 산 아래이기 때문에 정말 공기 좋고 풍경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감나무도 심어져 있고 보리수도 있고 뒤편으로 가니까 앵두도 있더라고요.
주택 옆으로 태양광 삼 킬로와트 설치되어 있어서 이제 여름에 에어컨 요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에 있는 화목난로용 장작도 지금 말리고 <laughs> 있는 중이고요. 여기 뒤에는 이제 창고 공간이에요. 보일러실 겸 창고인데 여기 창고는 건축물 대장이 없는 플러스 공간이고요. 저기 안쪽에 빨간 통이 펠렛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여러가지 잡동사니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창고 공간이고요. 창고 뒤쪽으로 돌아가면 앵두나무도 있고 아담한 텃밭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딱 적합한 아담한 텃밭이네요. 유기농으로 재배해서 가족끼리 삼겹살 파티하기 딱 좋은 적당한 면적의 텃밭이네요. 은목서 옆에 기둥을 기점으로 옆집하고 경계가 되는 것 같은데요. 펜스 담장이나 담장을 설치 안하고 나무로만 경계를 해 놓으셨네요. 옆에 알파룸 옆으로 이제 수도가도 설치되어 있어서 잔디에 물도 주고 밖에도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주택은 이천십사 년식 경량 철골 구조 삼십 평대 주택입니다. 현관 들어서면 방충망 설치되어 있고요. 전실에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쓰리도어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집이고요. 이제 현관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방 두 개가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여기는 작은 방이에요. 서양 배치의 방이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현재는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 중이시고요. 작은 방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서양 배치의 안방인데요. 양면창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햇살도 좋은 위치 안방이고요. 침대, 티비, 안마기 정도 가능한 면적이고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창문에서 마당이 보이고 푸르른 산이 보이는 전망이네요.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구조예요. 팬트리 공간도 하나 있고요. 현관 들어서면 이제 왼쪽에 주방과 거실, 이제 욕실, 다용도실 있는 구조인데요. 아담한 면적의 욕실로 아주 관리 상태 양호해서 수리가 필요 없는 욕실입니다. 여기는 서양 배치의 거실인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예쁜 조명등 설치되어 있고 층고가 아주 높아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양 배치이기도 하고 일조도 좋고 전망이 가능한 이런 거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소파 놓고 텔레비전 놓고도 이제 넉넉한 면적의 이제 거실이고요.
바로 앞에 이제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는 그런 거실이고 창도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계절 외부 풍경 감상이 가능한 거실입니다. 여기 거실 뒤쪽으로 펠렛 겸 화목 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요. 전원주택의 필수품이죠. 겨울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펠렛 화목 난로 겸용 난로이고요. 여기는 보일러가 기름 보일러가 아니고 펠렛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시는 분이 이제 바꾸시려면 기름 보일러나 엘피지 가스 보일러로 이렇게 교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난로 바로 뒤쪽으로 이제 짜투리 공간인데요. 여기 아파트로 보면 여러 가지 다용도 수납 가능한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주방인데요. 탁자 위에 예쁜 조명등 설치되어 있고 일자형 주방입니다. 두 톤의 일자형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칸은 있고 이제 김치 냉장고나 냉동고 놓으시려면 이제 팬트리 공간이나 여기 밖에다 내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바로 뒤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인데요. 이제 세탁기 놓으시고 김치 냉장고 칸이 여기 있네요. 뒤쪽 창문도 있어서 이제 환기도 잘 되고, 음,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고요. 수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깔끔한 싱크대와 식탁이 있는 주방이고요. 그래서 문을 열면 알파룸이죠. 밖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주방에서도 나갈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름에 이제 가족들 모여가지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식사 공간을 하면 좋을 그런 자리예요. 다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에 부는 자연 바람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다용도 공간입니다. 알파룸 안에 미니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식사할 때 편리하게 해놓으셨고요. 오늘은 화순군 도암면 소재 공기 좋고 풍경 좋은 위치의 관리 잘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어요. 주말에 휴일에 쉬실 수 있는 주변 환경이 최적화된 전원주택이고요. 평상시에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다가 이제 사용 안 하실 때는 에어비앤비 운영하시면 사람들에게 아주 좋을 위치로 보이네요. 에어비앤비 운영해 보실 계획이 있으신 분께는 임대도 가능하니까 문의해 보시고요. 요양차 공기 좋고 풍경 좋은 위치의 이제 세컨하우스 구하시는 분, 이제 퇴직 후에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 계획하시는 분, 주말에 휴일에 공기 좋고 외부 간섭 걱정 없는 위치에 세컨하우스 구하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